다시
됐어. 여기 가, 이제 가, 이제 가.
내려놓고 내려놓고 다시 뒤로 다시 됐어. 돌려. 가지 말고 가지만 말고 계속 거기서 건절이었어.
아.
계속 왔다 갔다. 오케이. 다시 안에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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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해결.
좋다.
해결.
아, 근원 마무리해야지.
아, 장기가 보였어. 아니 해결. 알았어. 교체 교체.
잡아야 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없어 없어.
밑에.
어, 영창 good. 영창 마무리 good. 아, nice nice nice.
안 가도 돼요.
오른쪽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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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창 오른쪽. 됐어.
다시 줘. 오케이. 다시 가. 돌려.
어.
저기 갈게. 저기 가요. 한 가도 돼. 상준. 상준.
됐다, 오른쪽.
와, 승원! 승원 좋아.
가야 돼, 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마무리. 오케이, 근원 good. 근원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너무 꺾지 마.
Nice 근원, nice 근원.
멀어져야 돼, 멀어져야 돼.
우린 좁히자. 따라가지 마.
제가 여기 가운데.
아, 사장님
Good, 영철 good, 영철 good.
벌려, 벌려받아, 벌려받아. 기본. 반대 있다, 반대.
아, 까비.
오, 승원 good.
커트. 내려놓고.
어이, 기본 good.
다시.
아, 미안, 미안, 미안.
여유, 여유, 여유.
앞에 주면 돼.
사이 사이 사이. 오케이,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안 오면 주고 받아.
Good 패스, good 패스.
기범, 기범.
이거 뒤로 가.
기범, 기범.
다시 주고.
네, 사이드에 있어야 돼, 사이드. 영찬 사이드. 오케이. 한 번에.
나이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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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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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고. 왼쪽, 왼쪽.
갖고 있으면 돼, 갖고 있으면 돼.
한 방이야.
안 줘도, 안 줘도, 안 줘도, 안 줘도. 오케이, 갖고 밑에 돌려, 밑에 돌려, 괜찮아. 돌려. 돌려.
여기, 여기 거, 여기 거. 그렇지.
돌고 나와. 네. 다시. 주고 받아, 주고 받아, 괜찮아. 오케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왔다. 오케이.
아. 어이, 승원! 몇 개 막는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가운데. 마무리.
어이, good 패스.
나이스.
아, 태안, 터치.
뛴다. 왼쪽.
해봐, 해봐. 오케이.
어이. Good, good, good 시도, good 시도.
과장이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어, 기본강에 신발 바꿨네. 아, 그래?
주고 받아, 주고 받아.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Nice. Sorry, sorry, sorry.
상주 대현 앞에. 상주 줘요.
Good.
여기 너.
됐다. 오이, 승원. 승원 좋아, 승원 좋아.
오른쪽으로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이번 강하게 나가더라도 그냥 강하게 줘, 강하게. 오케이. 들어오세요.
앞에 차, 앞에 차.
빨리 내려와. 내려와.
아니야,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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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뒤로, 뒤로, 뒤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돌아. 해결.
역금을, 역금을.
해결, 해결.
타이밍 오른쪽잉 하시고 가운데 하고. 오케이, 해봐, 해봐.
아웃, 아웃. 코너킥.
골대 붙여도 돼. 앞에. 그렇지. 됐다, 혼자, 혼자, 혼자.
갈 줄 몰랐어.
바로야. 바로.
오케이. 해결, 해결. 해결, 해결. 해결해줘야 돼.
아이.
이거야 지금 계속 섞이잖아. 내보내던가.
자, 차라리 찍어 올려야 돼.
가, 가셔야 돼.
와이.
내려, 내려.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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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됐어, 사이드 가. 오케이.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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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같이. 뒤 주세요, 주세요. 다시. 밑에 안 오면 주고 받아야 돼.
좋다, 좋다. 지금 0대 0인가? 누가? 아, 근원차임 넣었지, 근원차. 1대 0, 1대 0.
됐다. 내려놔, 내려놔.
오이. 뺐다가, 뺐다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친하게 뻔했어, 그냥. 더 친해진 거지, 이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내려. 조금 내려.
내려, 내려.
오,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됐어, 됐어. 내려, 내렸어. 아, 좋아. 반대, 반대, 반대. 해결.
꼬발.
다시, 다시 내려놔, 내려놔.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잡아도 돼.
오케이, 그냥 내리면서 그냥 내리면서 가지 말고. 가자.
오케이.
좋아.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좋은 시도 좋은 시도.
잠깐.
상준 수비 같이 수비 같이.
돌아 돌아 돌아.
범레 범레 범레.
잠깐 잠깐만.
이거 왜 안 와?
왜?
이거 왜 안 와?
어?
발목.
몰랐어?
발목이야. 발바닥.
와줘야 돼요. 거기 있으면 안 돼. 알겠습니다. 근데 아니, 거기 있으면 안 되고 일로 와서. 계속 내려와서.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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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시 사이. 근원 내려와서.
아이고.
근원. 돌아 돌아. 그렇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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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오케이, 쌌어 쌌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좋다. Nice nice.
Good good good.
내려와서 계속 받아야 돼.
하나 넣자. C팀 하나 넣자.
강주 이거.
돌아!
마무리해라.
아이. 아이.
줘.
예. 가야 돼.
잡아놓고 잡아놓고.
가자 가자 가자.
아, 네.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오, 왼쪽 오른쪽.
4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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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1이야. 4대1이야 4대2. 뭐해 뭐해.
3대1 3대1.
해결해야 돼.
아이. 0-0. 공 일단 이걸로 이걸로. 범레 범레 가지마 가지마.
와, 힘들어.
내려줘요.
저희 거 저희 거. 우리 볼. 저희 거.
아니, 여기까지 내려주는 거야. 여기까지.
간다. 해결해야 돼요.
됐다, 마무리. 그렇지. 아, 샷 골대로.
밖으로. 그냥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가라고. 맞춰서.
골대로.
아이고.
몇 분까지지? 종료하겠습니다.